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미스터트롯 장민호님에 대한 종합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채널입니다. 지금은 오늘의 소식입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까지는 장민호가 격리시설에서 퇴소했어야 합니다. 그는 원래 무증상으로 진단되었고 빨리 격리해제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얻게 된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한 간호사가 의사가 장민호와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그때 의사는 격리시설에 생일 파티를 열어야 할 것 같다고 장민호에게 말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장민호의 생일은 음력 7월 28일로 양력 9월 4일로 알려집니다. 과연 장민호 치료가 더 오래 걸립니까? 의사에게 직접 문의를 해보니 의사가 사실은 의사들이 장민호의 퇴소 전 생일을 축하해 주려는 의도였고 장민호의 상태가 양호하여 곧 퇴원할 예정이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날짜를 묻자 의사는 회사에서 밝히고 싶지 않다. 따를 수밖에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계속해서 상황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가 결방된다. 7월 29일 TV조선 편성표에 따르면 이날 사랑의 콜센터는 전파를 타지 않는다. 이날 오후 10시에는 재방송 개념인 사랑의 콜센타 특별판이 방송될 예정이다. 사랑의 콜센터의 결방 이유는 미스터트롯 TOP6 멤버 일부가 코로나19에 확진됐기 때문이다. 앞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박태환과 모태범이 지난 13일 뽕숭아학당 게스트로 출연한 여파로 이들과 접촉한 장민호, 영탁, 김희재가 코로나19에 확진된 것. 음성 판정을 받은 멤버들 역시 2주간 자가격리를 진행, 남은 녹화분이 없는 사랑의 콜센터는 결방을 결정하게 됐다. 미스터 피자는 장민호, 영탁, 이찬원이 출연한 신제품 미스터 트리오 피자의 영상 광고가 공개 1년 만에 누적 조회수 200만 뷰를 돌파했다고 6일 밝혔다. 이번 광고는 미스터트롯의 주역인 장민호, 영탁, 이찬원의 첫 번째 동반 광고라는 점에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영상에서 장민호, 영탁, 이찬원은 트로트 그룹 민영또 트리오로 변신해 신명나는 무대를 선보인다. 구성진 멜로디의 강산 세 번 바뀐 긴 세월의 맛, 민영또가 추천드리오라는 재치 있는 가사를 입힌 중독성 강한 CM송이 특징이다. 온라인 반응도 폭발적이다.
민영또 같이 광고하니 더욱 보기 좋네요. 미스터트리오 노래 중독성 최고. 이찬원이 광고하는 피자 오늘부터 1일 1피자 갑니다 등 긍정적인 후기가 이어지고 있다. 이와 함께 미스터트리오 피자 구매 시 푸짐한 사이드 메뉴와 민영또 트리오의 브로마이드를 증정하는 베스트드림 프로모션의 반응도 뜨겁다. 출시 첫날이었던 16일 미스터트리오 판매량이 1일 피자 판매량의 50%를 넘어서며 일부 매장에서 브로마이드 품절 사태를 빚기도 했다. 미스터피자 관계자는 창립 30주년을 기념해 선보인 미스터트리오 피자에 보내주신 고객 성원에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앞으로도 트렌드에 맞는 맛있는 피자와 다양한 소비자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광고에 등장하는 미스터트리오 피자는 미스터피자의 창립 30주년 역사를 한판으로 집대성한 프리미엄 피자다. 미스터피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치즈 블라썸 스테이크, 새우천왕, 포테이토 골드 피자 3종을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다. 오늘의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좋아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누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 또 봐요.